민수기 이십육 장. 사십 년 광야 생활 일 세대가 거의 죽고 약속의 땅에 들어갈 새로운 세대의 인구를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다시 조사하라고 명령하시는 장입니다. 총 인구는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로 민수기 일 장의 첫 조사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과 거의 비슷한 규모입니다. 유다 지파는 칠만 육천오백 명으로 여전히 최대 지파이고 므낫세 지파는 크게 증가한 반면 시므온 지파는 민수기 이십오 장의 바알브올 우상숭배와 음행사건으로 가장 크게 감소했듯 몇몇의 죄의 결과가 공동체에도 영향을 줍니다. 레위인은 다른 지파와 달리 군사 인구에 포함되지 않고 고핫, 게르손, 므라리 등 레위 가문이 다시 정리됩니다. 땅은 인구수에 따라 배분하되 제비 뽑기로 정확한 위치를 정하고 인구가 많은 지파는 넓은 땅, 작은 지파는 작은 땅을 받습니다. 민수기 십삼, 십사 장에서 열 명의 정탐꾼이 부정적 보고를 하고 백성들은 그 말을 따라 광야에서 죽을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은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첫 번째 인구 조사 민수기 일 장에 기록된 사람들은 모두 죽고 새로운 세대가 약속의 땅을 차지할 준비가 되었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다음 세대로도 이어지며 지켜집니다.